예, 예수님께서 종려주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월요일 날 하셨던 사역입니다. 우리는 흔히 성전 청결 사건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성전을 깨끗이 하셨다는 어, 내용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어, 교회, 그러니까는 예루살렘 성전이 지금으로 따지면 교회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교회 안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그것을 보고 어, 참담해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안에는 장사꾼들이 들어와서 장사를 합니다. 음, 성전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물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 예물을 대제사장에게 보였을 때 적합하냐 부적합하냐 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부적합 판정을 받으면은 그 예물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팔고 다른 예물을, 다른 제물을 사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헌금을 할 때에도 헌금을 드리는 이 돈 환전을 해야 합니다. 음, 그렇기 위해서 지금 성전 안에는 장사꾼들이 들어와서 많이 지금 포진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꾸짖으십니다. 꾸짖으시는 내용이 십칠 절이죠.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아야 하는데 너희는 지금 이걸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전의 부패하고 타락한 모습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성전은 오늘날 교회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교회는 바로 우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자신이 연합하고 연결되고 또한 신앙 가운데 세워질 때 바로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교회에게 우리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항상 하나님 앞에 정결한 모습, 청결한 모습으로 세워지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자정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항상 돌아보아야 하고 우리가 지켜야 할 유산, 신앙의 유산을 붙들어야 합니다. 각종 이기주의, 편의주의, 그리고 이 기, 이권이라고 하는, 어, 기득권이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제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정 능력을 회복할 때 비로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자정 능력을 가지고 회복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것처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여야 합니다. 성도는 기도하는 성도여야 합니다. 교회가 말씀으로 또한 기도로 깨어있을 때 자정 능력을 회복하고 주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고, 그리고 또한 우리 개개인의 신앙도 회복되고 성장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데 과연 나는 교회를 이루는 공동체원으로서, 구성원으로서 과연 나는 거룩하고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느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장사하는 이들을 향하여 꾸짖으시고 그들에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가르침을 주시는 것은 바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는 기도하는 교회다, 기도하는 성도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한 특별히 이 고난 주간 한 주간 동안 말씀과 기도로 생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귀한 시간 새벽을 깨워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또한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또한 회복시켜 주시되 자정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신앙이 거룩하고 아름답고 또한 회복되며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의 성도들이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큰 은혜와 응답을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